천천히 올라가 줘야 됩니다. 후수 원앙마로 응수해 볼게요. 그렇지, 첫수 잘 나왔어요. 원앙마 상대로는 진마초출 넣는 게 정수입니다. 아, 두다 보니 신포진 왜 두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그렇죠. 특히나 초를 잡았을 때는 신포진 두는 게 진짜 어마어마한 효과를 나타내죠. 이게 옛날 양포가 궁성에 들어가는 그 동네 장기는 그거는 두시면 안 돼요. 기포 한 착. <clears throat> 아, 수비 먼저요. 좋아요. 그럼 저도 사 들고 하프하고 양포 분할 먼저 하고 갈게요. 아예 솔방울님 어서 오세요. 후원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솔방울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옆으로 원앙마 형태 갖춰주고 수비를 먼저 함으로써 저도 이게 한 박자 이게 빠르게 양포 분할되면서 자연스럽게 원앙마가 연계가 됐죠. 이제는 이거 밀고 압박할 거예요. 이 귀마장기 입장에선 귀마가 아니 귀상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글쎄 요거 좀 볼게요. 뛰어들어오면 일단 지키면서 포가상을 걸면 이게 다시 원위치 하거나 일리 있네. 매우 일리가 있네요. 이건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잡잖아. 그러면은 포가 이렇게 씌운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하잖아요. 하나밖에 없죠. 그러면 이렇게 차를 씌운다라는 거예요. 그럼 병을 열죠. 그럼 이렇게 넘어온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게 이렇게 가면 안 돼. 이렇게 가면 면포가 넘어가면 차가 죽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 포가 넘어왔을 때 귀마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두면은 차가 상을 잡겠다라는 겁니다. 야, 이분 수 엄청 깊게 보죠. 이 정도면 진짜 깊게 보는 거죠. 어떻게 상대 장단에 좀 맞춰줘 볼까요? 아니면 그냥 좀 방어를 하고 둘까요? 아니면 장단에 맞춰줄까요? 여러분 맞춰줘요? 좋아요, 알았어. 그렇게 두나 안 두나 하고 한번 볼게요. 여기서 고민하시면 안 되는데 말이 안 되죠. 그 정도를 보셨는데 여기서 고민하시면 나도 고민 안 하지. 이거는 잡아야죠. 그렇죠. 자, 여기서 이제는 지금이 이제 중요한 순간인데 포가 돌아오면 차가 병 잡고 돌진해버리죠. 아, 이거 지금 이거, 아, 이 형태 진짜 많이 보던 형태인데 <laughs> 아, 이렇게 내 기억력이 짧았나? <laughs> 기억이 안 나네. 아, 머릿속에 항상 넣어놓고 살던 형태인데도 기억이 안 나. 제가 이거 브레인티비 강좌도 찍었는데 <laughs> 기억이 안 나네. 아니, 몰라. 근데 해볼게요. 뒷모양이 누가 좋았는지가 기억이 안 나. 이게 병이차를 잡고 포가차를 잡을 때 막 포가 상 때리고 이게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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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게 있는데 그려지지 않네. 먼저 뜰까요? 공격적으로 하겠습니다. 당기면은 지금 차를 잡고 이거 잡아줘야지 당연히. 여기서 이제 병 한 마리 손해 봤지만 여기서 오른쪽에서 졸 한 마리 잡고 갈게요. 막 이런 식으로 온다는 뜻인가?
10초 남았습니다.
좋아요. 일단 졸잡기. 마대 해도 되는데 졸 잡는 게 그래도 2점 이득이니까 3.5점 차 벌리면 조금 더 나중에 수월할 것 같아요. 잡으면 차가 쭉 빠져서 마밭을 막나요? 일단 포부터 걸어주고 안전한 자리로 살려주고 나중에 뭐 귀마 들어올 수도 있고 일단 기본적으로 포가마를 지켜주니까요. 아, 이번 판 어렵다. 빠지고 밀고. 여차하면 나중에 이런 긴 상이 무서우니까 병 당겨서 병상대 해도 됩니다. 당기진 마라. 일단 졸걸기. 이러면 졸을 뭐 띄울 거예요. 아마 합조를 당연히 할 텐데. 응? 치미를 올릴게요. 긴상 뜨면 그냥 마가조를 잡고 상위포를 잡으면 마가포 잡고 그냥 여기 잡고 기물정리죠. 긴상 안 되죠. 이게 병을 밀면 나중에 이 마가 사선 가서 면포를 위협하는 자리로 갈 수 있거든요. 나중에 면포까지 잡으러 갑니다. 이렇게 쓸어도 되고요. 아, 마가 들어간다. 마가 온다. 포가마를 때린다. 조리포를 잡는다. 병이상을 잡는다. 뭐 조리든 마가 잡을 때 그냥 뭐 쓰리 할 수 있네요. 마포대하고 여기 그냥 무너뜨릴 수 있어요.
10초 남았습니다.
그렇죠. 여기가 왜 계속 선수냐면 포가 말을 때릴 때 조리포를 잡잖아요. 여기 독조를 나중에 여기 상에 있는 자리에 한 마가 결국 가가지고 이 독조를 또 계속 위협할 겁니다. 여기서 선수를 잡으면은 이게 한 박자 두 박자 이런 수가 조금 더 발빠르게 나올 수 있거든요. 뭘로 잡아야 돼? 아, 비슷한가? 그럼 이게 밀잖아요. 밀면 어떻게 해? 빠져서 달라고 하고 들어가서 포 달라고 하고, 이게 선수가 걸리기 때문에 상대는 결국은 이게 응수를 계속 해줘야 돼요. 어? 어? 야! 아, 이 삼시가.
10초 남았습니다.
아, 여기 한 박자 방어를 해줬어야죠. 아, 이 망했다. <laughs> 하나밖에 없네요. 천궁하면 단수. 하나밖에 없죠. 아, 왜 이러니 진짜. 이것도 하나밖에 없어요. <laughs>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이게 또 옆으로 쓰면서 또 장군 치나? 계속 장군 나오나?
진짜 미치겠구나. 쓸어장치면 상위차를 잡죠. 긴 상을 왜 뜹니까? <laughs> 차를 잡습니다. 네. 이건 뭐 졌다라고 봐야죠. 진짜 기분 내시네 이분. 기분 마음껏 내세요. 네. 저도 아직 지금 점오승분에 4 죽으면 4.5점. 뭐 상포대 하면 되잖아요. 아, 아까 기분 너무 냈나봐. 포장을 간과했어요. 궁 틀어주고 이제 저도 긴상 있으니까. 자, 장군 긴상 일단 잡고 보겠습니다. 이러면 지금 점수 제가 리드하잖아요. 점수 리드하는데 기물도 많아. 그렇죠? 완전 thank you죠? 일단은 졸 한번 주세요. 차졸. 여기 졸 잡을 수 있지만 여기 4가 죽거든요. 그럼 다시 0.5점 역전이란 말이지. 두 칸을 오면은 이게 졸 때리면은 차장을 치고 궁이 들어가면 이 포사타가 돼요. 다시 0.5가 역전되는데 볼게요. 야, 이걸 안 잡을 수 없다. 이제 대차만 하면 되는데 말이야. 이제 대차만 하면 되는데. 그래. 아, 포가 막는구나. <laughs> 아이, 깜짝아. 아, 마포대 된 줄 알고 순간적으로 좋아했네요. 자, 이제는 아주 여유를 가지고 그냥 뭐 슬슬 올라가야 됩니다. 이제 한 번에 한 칸밖에 못 가는 애들이 마지막 승부 마무리를 져줘야 됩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설마 이 반복수 하는 거 아니지? 차 한번 걸어주고 마바 맞춰야 되나 이렇게? 외통수 한번 걸어주면 궁이 들어가겠죠. 비켜봐봐. 비켜봐봐. 천천히 올라가 줘야 됩니다. 멍군. 상대는 말을 뭐 부동으로 만든다라는 뜻인 것 같은데 그냥 슬슬 올라갈게요. 0.5점만 역전하면 되잖아. 슬슬 올라갈게요. 슬슬 올라갈게요.
설마 연장군 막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밀 수 있죠. 지켜주고 올라가겠습니다. 응? 이렇게 올라가겠습니다. 야, 궁중포로 온다는 뜻이야. 그냥 틀어주면 되겠죠? 일단 지금 이제 병 밀 수 있거든요. 여기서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이건 지금 포가 걸렸으니까 안 잡을 수 없는데 살을 잡으면은 이게 외통수니까 차가 바닥을 안 갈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이제 완전히 부동이라는 거예요. 차가 이렇게 돌 수도 있긴 있습니다. 있긴 있는데요. 글쎄, 굳이? 그냥 냅둬. 밀고 올라갈게요. 포가 부동이니까 상대는 둘 수 있는 건 이제 궁이 가운데 들어가는 거 이거 하나밖에 없죠. 사가 병점은 마장치죠. 장군. 왼쪽 도는 거 하나밖에 없고, 자, 귀마 선수로 갈게요. 초잡고 공격적으로 발빠르게. 요즘 뭐 트렌드 자체가 그냥 스피드한 거 이거 추구하죠. 장기계도 좋은 자리 빠르게 빠르게 잡아줘야 됩니다. 열어주고 일단은 독병 선수로 걸어주고, 띄웠다라는 것은 1번 병과 2번 병이 벌어졌기 때문에 왼쪽을 공격해야 돼요. 왼쪽을 두들기기 위해서는 당연히 오른쪽 차가 나가서 좌측 압박을 해줘야죠. 지금 응수 안 나오면 상병타에 차 삼선 붙으니까 이렇게 응수 나와줘야 됩니다. 진출해주고 여기 가면 병 죽으니까 나와야죠. 물론 지금 이렇게 상 들어가서 상명 막으면서 둘 수 있긴 있어요. 둘 수 있는데, 자, 저희 선택은 한 박자 늦출게요. 귀마 진출까지 뛰어들어가. 일단 상명을 막은 다음에 독병 잡으러 가겠습니다. 두 가지예요. 올라오느냐 들어서느냐인데 올라왔으면 좌변을 가서 이걸 띄울 수가 없죠. 포가 병을 지키는 게 아니에요. 포 이탈이 안 되니까 이 병은 지금 이미 상황 상태. 이게 병 하나 죽는 게 아니고요. 병이 죽으면은 차대 이후에 나중에 상이 바닥 가서 이 귀마를 이탈시키죠. 귀마장기에서 귀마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게 여기 귀마가 무너지면 집니다.
자, 보세요. 한차 갇혀있기 때문에 공격력 느리지? 귀마 걸면 어떻게 해? 귀마를 걸면 얘가 지금 여기를 간다라는 소린가? 아, 그러네. 여기까지 왔으면 뭐 안 갈 수 없죠. 귀마 이탈 시켜주고. 아, 나온다란 뜻이었구나. 일단 병 한번 쫓아볼게요. 당기면 지금 막아 나가서 또 미나? 이건 선택 구간. 선택 구간이니까 자, 슬그머니 한번 이성까지. 이러면 살을 옆으로 돌리겠죠. <laughs> 잘 막으시네. 천천히 여기서 한 박자만 늦출게요. 나가면은 병이 죽으니까. 병을 잡아볼까요? 차 한 칸 빠져서 같이 졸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합조를 해주고 잡아도 되긴 하는데 한 박자만 늦출까요? 좋아요. 어차피 여기 병은 죽어있기 때문에 천천히 잡을게요. 잡으면 막아 뜨면 그냥 막아 다시 돌아오면 되긴 합니다. 그래도 되긴 해요. 귀로부터 장구치면 옆으로 돌고 포 먹으면 포가 돌아오면 차가 죽죠. 뭐 그런 수가 있죠. 이거는 지금 뭐지? 힘들게 하시지? <laughs> 뭐지? 아, 이 상졸타 하겠다라는 거구나. 아, 그런 거였구나. 양득하면 줄게요. 뭐 어쩔 수 없지 뭐. 죽인 다음에 안 잡아요? 이건 뭐 애누리 없죠. 이제는 상벽을 막아버리죠. 그리고 왼쪽 사만 딱 닫아놓으면은 모든 이 형태가 이거 완전해지죠. 당할 게 없어져요. 이 상 안 잡아요. 네. 4까지 닫아주고, 그리고 나서 이거 상 안 피하면 이제는 상 잡으면서 사선 무너뜨립니다. 피하면은 돌아오면서, 이게 돌아오면서 포가 상을 거는 것과 포가 병을 거는 이 양방수에 지금 해당이 되죠. 그런데 상 안 잡지. 지금은 병부터 잡으면서 포가차를 걸어줘야죠. 자, 여기부터. 그 다음에 여기. 물론 포가 졸 때리면서 포를 겨냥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둘 수 있는데 이러면 여기서 그냥 포를 이거 줄게요. 이걸 주고 면포를 죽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궁성 라인 잡기. 나중에는 면상 차려서 또 궁성을 보강하기. 뭐 요 정도. 차가 좌변 빠진 다음에 상 나올 자리도 만들어 놔야죠. 여기 상 뭐야? 어? 아니, 못 봤다. 일단 묶어. 지금은 마가 죽은 것 같아요. 상대 이런 수읽기 안 돼요. 차가 말을 잡았는데 아싸 하고 포가 말을 때리면서 선장군 치고 내 차 잡아야지, 이런 수읽기 같아. 그게 아니면은 이거는 그냥 제 느낌에 이게 상이 나온 건요. 이게 의미가 없어. 이게 그냥 한 박자, 그냥 박자 맞추는 수읽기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거 봐, 그거 봐. 이거 때리려고 지금 노림수 가지고 간 건데 멍군장군 나오죠. 이게 이런 노림수를 가질 때 보통 둘 거 없을 때 박자 맞출 때 이런 느낌, 상 나오는 이런 느낌의 수가 나와요, 보통. 자, 양귀마로 원앙마 한번 공략해 볼게요. 꼼수는 제 전문이잖아. 내가 사파 지존급인데 안 통하지. 자, 이것도 떡밥. 거의 뭐 장기건 인생이건 비슷해요, 스타일이. 좌삼줄 잡아주고 귀상도 진출. 대충 뭐 때리겠어 할 수 있습니다. 아, 잘 두시네. 좋아요. 장군이 있으니까 이거는 이제 차가 올라와서 지킨다는 뜻이거든요. 여기서 전투 붙일게요. 평 당기겠지, 아마도요. 이게 이제 열고 민다라는 건데 냅둬 살짝 띄워놓고 밀면서 때리니깐요. 나름 좀 방어법이 있으신 분 같네요. 전투. 졸병도 해야죠. 그렇죠. 이게 파고들 수 있기 때문에 아직 중앙병이 안 열렸으니까 제가 지금 2줄을 약간 자리 잡는 건데 중앙병이 안 열렸으니까 3줄, 2줄 다 괜찮거든요. 여기도 전투 한번 붙여볼까요? 전투를 어떻게 붙일까요? 아니, 3줄을 지키겠습니다. 아이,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워낙 많은 약점이 3줄이니까. 살짝 쿵. 이걸 밀면은 병을 때리면서 차를 걸기 때문에 이 병상타가 성립이 안 돼요. 이 차가 사망이니까. 그렇죠? 난리 났죠 지금. 기세상 안 잡을 수가 없는데 <laughs> 이게 의미가 없어요. 이게 지금 차가 걸렸죠. 마가 걸렸죠. 병마대는 거의 이렇게 둘 수도 있긴 있네요. 있는데 살을 띄우면 병이 말을 잡고 궁이병을 잡으면 차가 사 잡으면서 나중에 귀포하겠다 이런 뜻이네요. 생각보다 일리 있네. 근데 이건 칼 뽑았으니까 안 할 수 없죠.
4까지 잡겠죠. 일단 쫓기. 차가 이제 피해야 되는데요. 말을 잡으면서 이게 귀포가 당장은 안 돼요. 말을 잡으면서 귀포라면은 포먹고 장군에 그냥 양포 떼버리기 때문에 아, 이게 안 된다라는, 귀포라기 위해서 살을 닫았어야 됩니다. 이러면 그냥 쓸 해버리죠. 쫓기. 상 걸어주시고, 그럼 상이 변으로 나올 가능성 높죠. 여기 졸 걸려있지만 그냥 교환할게요. 맞쫓기. <laughs> 네, 차게 열고 가겠습니다. 여기 장군이 지금 상대가 노리는 거니까 이거는 중간에 다리가 하나, 둘, 셋, 넷, 네 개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리도 하나 뺄 겸 위로 띄울게요. 이렇게 띄우면은 상대가 물론 졸을 잡을 수도 있긴 있는데, 이렇게 잡으면 차가 바닥을 가면서 또 상이 죽죠. 네, 멍군. 멍군. 멍군하면 바닥상 주기 싫어요. 위로 멍군. 장군. 상 나가면 차장군의 상장군의 외통이니까 여기 응수 안 해도 되죠? 아, 이거 묘수가 나올 그림인데? 장군? 장군? 응수 안 나오면 지금 차장군에 올라올 때 장군에 차 죽습니다. 네, 잘 뒀습니다. 넘어갈게요.